안녕하십니까. 건양대학교 방위산업공학전공학과장 조윤철 교수입니다. 먼저 저희 방위산업공학전공 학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양대학교 방위산업공학전공학과는 방위산업 및 국방기술을 선도할 혁신적 방위 전문가 양성을 목적으로 최첨단 국방기술과 K방산의 세계적 성장에 대응할 창의적 방위기술 인재, 글로벌 방위산업 리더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첫째, 채용 연계형 특성화 과정을 통해 4년간 100% 장학금을 지원하는 과정. 둘째, AI, 로봇공학 등 첨단 방위기술 실무 습득교육 과정. 셋째, 산학협력 및 현장 실습을 통한 실전 현장 적응력 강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년별 교육 과정은 국방전략 및 경영, 국방과학기술, 국방 AI 및 자율체계 세 가지로 구분되며 이론을 중심으로 하는 1학년 과정부터 실습 위주의 4학년 과정까지 총 4년간 첨단 방위기술과 실무 능력, 글로벌 전략 역량을 균형 있게 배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육과정 특성화는 총 4가지로 최신 무기체계 기술과 혁신적 개발 방안을 교육하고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첨단 방위 기술 중심의 커리큘럼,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산업체와 협력하는 프로젝트 경험을 제공하는 실무 중심의 프로젝트 기반 학습, 다양한 국제방위 프로젝트나 해외 연수 기회를 통해 글로벌 방위 리더로서 자질을 함양시키는 글로벌 방위 협력 및 국제 안보 대응 역량 강화, 방위 기술이 사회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한 기술 개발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지속 가능한 방위 시스템 설계 및 운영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진로 및 취업에 관련하여 방위산업공학전공 계약학과 학생은 4년간 장학금 지원과 졸업 후 해당 기업 취업이 확정되어 취업 안전성과 실무 경쟁력을 동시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학과만의 장점입니다. 크게 구분하여 정부 및 공공기관 분야, 연구개발 분야, 제조 생산 및 방산기업 분야, 운영유지관리 분야, 무기 수출 및 방산 수출 분야로 진로 및 취업이 나누어져 있으며 대부분의 학습이 실제와 유사한 가상 환경에서 무기체계 및 전술을 실험 및 인증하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시뮬레이션 기초이론 및 실습, 소프트웨어 콜라스 인증, 자율주행, 드론 멀티 시뮬레이션, 드론 실증화 연구, XR 콘텐츠 총 6가지의 맞춤형 교육 시스템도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 방위산업공학 전공은 여러분들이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학과로서 미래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든든한 디딤돌이 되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K-팝처럼 세계적으로 K-국방이 대세인 요즘 국방과 방위산업 분야는 블루오션입니다. 건양대학교가 대한민국 안보의 변화를 이끌 글로벌 리더를 찾고 있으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기회는 먼저 잡는 사람이 주인입니다. 감사합니다.